Love Dive입니다. 음원 공개 후 멜론 톱100 일간, 주간, 월간 차트 1위까지 올킬한 이 곡은 현재까지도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며 아이브 신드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
온다, 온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다이브인 줄
아이브입니다.
네, 우선 저희가
웃고 자빠졌는데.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정말 많은 상을 받았는데요. 그중에서도 신인상과 또 올해 노래상을 같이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큰 영광인 것 같습니다. 올해 노래 Love Dive가 탄생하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해 주셨는데요. 우선 김시래 대표님 그리고 이윤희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스타쉽 식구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해미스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우리 다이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요. 이 상은 정말 우리 멤버 6명 모두가 있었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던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멤버 한 명 한 명 모두가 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아이브 앞으로도 화이팅 할 테니 내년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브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 2022년은 저희 정말 매 순간에 충실히 하면서 바쁘게 살아왔는데 벌써 눈 떠보니 2022가 끝나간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아요. 2022는 저희 멤버 6명들과 모든 분들한테 정말 소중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앞으로 이 상에 걸맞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정말 상의 무게를 알고 소중히 하는 아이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